I believe in the power of love and compassion to heal and unite us all.
그래서 참빛. 우리가 농사를 지어보면 빛이 없으면 생명이 싹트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참빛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새 생명을 싹트게 하시는 거예요. 태양빛을 통해서 지구를 다스리고 인생들과 삼라만상을 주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참빛을 보내셔서 인생의 영혼의 때를 하나님이 주장하신다는 걸 반드시 깨우쳐야 돼요. 자, 이제 초실절 다음의 절기가 무엇입니까? 네, 오순절. 와, 목소리에 벌써 힘이 났어요. 오순절. 오순절은요, 초실절이 지난 다음에요, 오순이라는 뜻은, 순이라는 뜻은 십이라는 뜻이에요. 순이라는 단어가 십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말을 바꿔볼게요. 오십 일째 날, 이런 뜻이에요. 자, 오십 일째 날이에요. 언제부터 오십 일째가 되냐면 초실절부터 계산해야 돼요. 오십 일째 된 날. 그러므로요, 하나님의 기준의 잣대는 칠로 돼 있어요. 자, 우리가 자를 보면 자가 주로 몇 센치 자가 주로 많아요? 삼십 센티미터 자가 많잖아요. 삼십 센티미터로 딱딱 이렇게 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모든 잣대는 어떻게 움직인다고요? 칠로 움직여요. 일곱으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실 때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제칠 일은 다 이루었다라고 안식하셨기 때문에 칠이 완성된 수예요. 그래서 제칠 일은 쉬라. 그리고 그 다음부터 다시 일 일, 이 일, 삼 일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유대력은 일곱 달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서 날짜를 계산하는 거예요. 칠식. 그러면 한 번 안식일이 와요. 안식일 칠. 그 안식일이 일곱 번이 지나야 돼요. 초실절로부터 시작해서 안식일이 일곱 번이 지나요. 그러면 칠, 칠은 사십구, 사십구 일이 지나요. 사십구 일이 지난 그 다음 날은 오십 일째가 되죠. 그날을 무슨 날이라고 불렀다고요? 오순절. 자, 여기서 이제 오순절 날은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무엇을 하라고 하셨냐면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잘 귀담아 들어보세요. 너희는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자, 떡이 몇 개 있어요? 떡 두 개. 그런데 이 떡에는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야훼께 드리는 것이며 이랬어요. 자, 잘 들으셨죠? 자, 떡이 몇 개 있었습니까? 두 개. 여기다가는 뭘 넣으라고 그러세요? 조금 전에 제가 읽어드렸죠. 누룩 해보세요. 자, 뭘 넣었습니까? 누룩을 넣었어요. 이제 조금 어려운 문제를 드려볼게요. 무교절에 만든 떡은 누룩을 넣었을까요? 안 넣었을까요? 안 넣었어요. 그때 누룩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누룩이 죄다 그랬죠. 근데 이제 오순절날에 만드는 떡은 몇 개예요? 두 개. 아, 저 전도사님이 왜 저렇게 숫자를 저렇게 두 개 막 이런 거 얘기하나. 이 중요해서 그래요. 두 개예요. 그런데 거기다 뭘 넣으라 그랬어요? 누룩. 맞죠? 누룩을 넣어야 돼요. 누룩을 넣어서 구워야 돼요. 그럼 빵이 어떻게 될까요? 빵이 어떻게 돼요? 누룩을 넣어서 구웠어요. 빵이 이만하게 커지게 되겠죠. 그 커지게 된 빵을 하나님 앞에 두 덩어리를 가지고 가서 요제로 드리라 그랬어요. 이 요제라는 뜻은 흔들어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내용들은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루실 영적인 절기를 그림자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 이 떡 두 덩이는요, 바로 한 덩이는 성경 안에는 오직 두 민족밖에 없어요. 이 지구상에는 대한민국, 한민족, 저기 미국 사람, 흑인, 백인 다 있죠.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 안 해요. 딱 두 민족만 있어요. 누굴까요? 두 민족. 유대인과 이방인. 자, 따라해 보세요. 자, 성경 안에 나오는 민족은 딱 둘이에요. 해보세요. 시작. 유대인과 이방인. 그러니까 두 덩이 떡밖에 없어요. 기억하셨죠? 자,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누룩을 집어넣으래요. 그럼 어떤 질문이 생기냐면, 어? 죄를 집어넣는 건가? 아니에요. 죄 사함은 이미 끝났어요. 그럼 뭘 얘기하고 있냐면 예수님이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셨어요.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넣은 누룩과 같으니, 이렇게 천국을 말씀하실 때 가루 서말 속에 넣은 누룩과 같으니, 이 뜻이 무슨 뜻일까요? 장차 천국 복음은 예루살렘을 넘어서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부풀어 오를 것이다. 이걸 말씀하신 거예요. 믿습니까? 무엇을 통하여? 바로 오순절날 내려주신 성령을 통하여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믿습니까? 네. 성령이 언제 임했냐면요, 바로 오순절에 임했어요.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후에 제자들이 뭘 받게 될까요? 권능을 받아요. 권능을 받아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첫 번째 설교했을 때 몇 명이 돌아왔을까요? 제가 물어볼게요. 세 명. 맞습니까? 삼백 명. 맞습니까? 삼천 명. 몇 명이 돌아왔습니까? 삼천 명이 돌아왔어요. 왜 그렇게 됐죠?
누룩이 들어가서 부풀어 오른 거예요. 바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삼천 명이 예수님께로 돌아왔어요. 믿습니까? 오늘 우리가 여기 와서 앉아 있는 거에 우리 힘으로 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걸어온 게 아니에요. 성령의 강력한 인도하심으로 여기에 오게 된 거예요. 성령께서 나를 하나님의 말씀 듣는 곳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왜냐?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나를 천국 백성으로 만드시고 성령을 통하여서 내게 권능을 주세요. 그 권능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통하여 때를 깨닫는 지혜를 내려주세요. 무슨 때를 깨달아야 할까요? 우리가 자, 지금은 입동이 되었네. 지금은 소설이 되었네. 이제 대설이 다가오네. 이 지혜보다도 월등히 높은 지혜, 바로 하나님이 영혼의 때를 하나님이 계획해 놓은 그 때를 아는 지혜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때는 오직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움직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가 가장 큰 지혜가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전에 모든 알았던 지식, 유익했던 지식보다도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가장 고상한 지식에 비교해 보면 그거는 배설물에 불과하다 그랬어요. 사람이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 세상에 살다가 마침내 죽음의 구렁텅이로 끝나버린다면 아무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영생을 얻어야 돼요. 그 때를 하나님은 단 하나의 태양으로 전 세계의 생명을 살리듯이 단 한 분 예수로 말미암아, 참빛 되신 예수로 말미암아 그 빛 가운데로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때를 아는 지혜, 그 지혜는 결국 누구를 아는 지혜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예요. 이제 오순절날 성령의 강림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전 세계에 누룩같이, 떡덩이를 부풀게 하는 누룩같이 전 세계에 복음이 증거되고 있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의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세상을 바꾸고 있구나. 이것을 읽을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영혼의 때를 산다. 이 뜻은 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도 또한 성령받아 권능받아 예수 증인으로 살 뿐 아니라 또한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로 말미암아 장차 오게 되는 영혼의 때를 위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우리 모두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지혜로 충만하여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그러한 지혜롭고 충성된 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를 이끄셔서 하나님의 보배로운 말씀 듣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참빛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영혼의 때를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그 때를 깨닫고 준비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